자, 또 시작하겠습니다. 교 학생 여러분, 자, 쉬다 오셨죠? 교과서 백육십 쪽 항상성 유지 이 단계 해보겠습니다. 이 단원에서는 항상성 유지, 그래서 이름은 거창하게 나왔지만 특별한 건 앞에서 했고요. 여기서 무슨 내용을 얘기합니까? 항상성 유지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설명하는 겁니다. 보통 항상성 유지에 제일 많이 나오는 부분은, 항상성 예를 할 때 제일 많이 나오는 거는 뭡니까? 어, 호르몬 중에서 제일 많이 하는 거는 어, 혈당이에요. 혈당 이야기를 가장 많이 합니다. 혈당 이야기가 가장 많은 이유는 우리나라의 당뇨병 환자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혈당. 혈당은 보통 포도당을 혈당이라 그러죠. 혈액 속에, 혈액 백 밀리리터 속에 있는 혈당, 당분, 당분의 밀리그램 수를 혈당이라고 그러는데, 예를 들면 뭐 백사십이 있다. 백사십 밀리그램 per 백 밀리리터. 그러면 이거 혈당을 보통 백사십 이렇게 부릅니다. 그러니까 단위가 있는데 단위 생략하고 부르죠. 자, 지금은 점심시간을 좀 지났습니다. 자, 이제 여기에서는 두 가지만 이제 아시면 돼요. 혈당, 자, 항상성 얘기를 하자 그러면 항상성은 균형을 이룬다 그랬죠. 자, 혈당에서는 여러분들이 꼭 이해하고 가셔야 될 부분이 호르몬은 두 가지예요. 호르몬은 인슐린이나 글루카곤이에요. 글루카곤이에요. 이 두 가지만 나옵니다. 인슐린은 내리고요. 글루카곤은 올리는 역할을 합니다. 호르몬이고요. 그 다음에 호르몬 샘이 필요하죠. 호르몬 샘이 있는데 호르몬 샘은 어디에서 나옵니까? 호르몬 샘은 이자입니다. 이자. 자, 이자 하고요. 호르몬 샘은 이자고요. 표적기관이 있죠. 표적기관은 간입니다. 자, 이걸 가지고 우리가 이제 설명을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은 음식을 먹습니다. 이 학년 때 음식을 먹을 때 다 배웠습니다. 음식을 먹으면 제일 마지막이 포도당으로 쪼개집니다. 포도당, 그 다음에 아미노산, 아미노산, 지방산, 글리세롤.
뭐 이렇게 붙였어요. 그런데 포도당, 아미노산은 어디에도 흡수되고 아미노산은 어디에 흡수되고 지용성 비타민 이런 얘기가 잔뜩 있는데 이거는 이 학년 때 다 배웠으니까 소화 흡수할 때 배웠으니까 빼고요. 이런 것들은 제일 마지막에 가서 마지막에 저장이 됩니다. 어디에 가서 저장이 됩니까? 간에 가서 저장이 됩니다. 간. 포도당만 얘기할게요. 포도당은 간에 가서 저장이 되는데 포도당은 간에 가서 저장이 되는데 저장된 거는 포도당이가 아니고요. 글리코겐, 글리코젠 또는 글리코겐 이렇게 붙입니다. 글리코젠은 영어고요. 글리코젠 이거는 영어 발음이고요. 글리코겐 하는 거는 독일어나 영국식 영어 발음이에요. 똑같다고 생각하세요. 그냥 같은 물질이에요. 자, 음식을 소화를 시킵니다. 그러면 혈당의, 혈당의 증가를 가지고 옵니다. 혈당이 증가오면 이자에서 뭘 내보내요? 인슐린이 내보냅니다. 이자에서 인슐린을 어디로 내보내요? 혈관으로 내보내요. 그럼 인슐린이 둥둥 타고 가서 간에 가서 간에서 포도당을 뭘로 바뀝니까? 글리코젠으로 바꿔줍니다. 글리코젠으로 바꿔주면 혈당이 감소해요. 충분히 지나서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내가 운동을 했더니 운동을 했더니 소화가 되게 소화되고 운동을 했더니 내 혈액 속에 있는 혈당이 줍니다. 혈당 분해해서 에너지원으로 써버려요. 에너지원으로 써버리면 혈당이 감소합니다. 혈당이 감소하면 이 신호를 받아서 어디에서? 역시 이자에서 이번에는 뭐가 나와요? 글리 틀렸네요. 글루카곤 하는 물질이 나옵니다. 이자에서 누가 나와요? 글루카곤 하는 물질이 나옵니다. 그러면 글루카곤은 혈당을 정하면 글리코젠을 뭘로 바꿔요? 포도당으로 바꿔줍니다. 어디 가서요? 이자에서 아니고 간에서. 간에 가서 글리코젠을 포도당으로 바꾸면 혈당이 증가합니다. 그래서 혈당 증가, 혈당 감소를 왔다 갔다 하면서 혈당을 일정한 범위 내에 조절하게 되죠. 자, 인슐린이 어디서 나와요? 이자에서 나옵니다. 혈당이 감소합니다. 외워놓으시고요. 이자에서 누가 나와요? 글루카곤이 나옵니다. 그러면 혈당이 증가하게 됩니다. 이렇게 외워놓으시면 됩니다. 요것도 되겠죠. 자, 어떤 한 사람이 있는데 점심을 드셨어요. 점심을 드셨어요. 그랬더니 소화를 다 시켰어요. 소화되고 나면 혈당이 증가하겠죠. 혈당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혈당이 높아지면 아까 인슐린이 나온다 그랬죠. 인슐린이 분비된다. 어디에서? 이자에서 제가 분비된다 그랬죠. 그럼 혈당이 감소합니다. 근데 if 만약 인슐린이 안 나오면 어떻게 됩니까? 인슐린이 안 나오면 혈당이 계속 높다는 얘기죠. 혈당이 높다. 혈당이 계속 높으면 앞에서 소화 배설 그래서 이 학년 때 배웠는데 소화 배설기관에서, 배설기관은 어딥니까? 콩팥입니다. 여기에서 혈당을, 그러니까 포도당이죠. 혈당을, 포도당을 버리는 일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소변으로 누가 섞여 나온다? 소변에 당분이 섞여 나온다. 이걸 가지고 당뇨 이럽니다. 뇨는 오줌 뇨자예요. 오줌이 혈당에 있다. 그래서 당뇨 이런 병을 가지고 당뇨병 이렇게 됩니다. 그럼 영양분이 이런 몸에 있지 않고 자꾸 빠져나가게 되는 형태가 되죠. 그럼 이 사람은 예, 물론 일시적으로 이럴 수는 있어요. 근데 영원히 인슐린이 안 나오면 영원히 인슐린이 안 나오면 이 사람은 우리 몸 안에 당분을, 당분은 운동할 때 써야 돼요. 운동할 때 써야 되는데 계속 버리게 되니까 이 사람은 아프게 되는 거죠. 그래서 혈에 살이 쫙쫙 빠진다거나 이 사람은 굉장히 사는 것이 힘들어지게 됩니다. 이걸 가지고 뭐라 부른다고요? 당뇨병 이렇게 부릅니다. 자, 반대도 있어요. if 저혈당인데 뭐가 안 나와요? 글루카곤이 안 나와요.
글루카곤 분비가 안 되면 어떻게 됩니까? 저혈당? 저혈당인데 혈당이 안 높아지니까 계속 쭉 저혈당이 되죠. 그럼 이건 뭐라 그럽니까? 저혈당 쇼크라 그래가지고 피부에 저혈당 쇼크라는 얘기는 우리 뭐 혈액세포가 혈액에 당분이 없어요. 당분이 없다는 얘기는 세포로 갈, 세포로 갈 당분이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정신이 혼미해집니다. 이걸 저혈당 쇼크라고 그래요. 이것도 병입니다. 이 사람 지금 내가 말하고 있는데 수업 중에 무슨 얘기를 해야 될지 머릿속에 열심히 말하고 있겠죠. 생각하는 것도 당분을 분해해서 에너지원으로 쓰는 거예요. 제가 떠드는 것도 그렇고요. 만약 당분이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말이 어눌해지고 천천히 되다가 꾸벅꾸벅 조는 형태가 되겠죠. 왜요? 에너지원이 없으니까. 결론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뭐 정지해서 죽겠죠. 뭐. 자동차가 휘발유가 없으면 가다 서는 거랑 똑같잖아요. 이런 건 저혈당 쇼크. 이런 사람들은 뭘 먹이면 됩니까? 어, 저혈당 쇼크하는 사람들은 일단 급한 대로 뭐 먹이면 돼요? 설탕이나 초콜릿같이 달달한 거 셀에 먹이면 됩니다. 그리고 글루카곤 주사를 맞으면 되고요. 인슐린이 안 나오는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인슐린을 지속적으로 밥 먹고 나면 음식이라든가 이런 것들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음식이나 약으로 먹어야죠. 우리나라는 어느 쪽이 많습니까? 위에 부분이 많습니다. 혈당이 높다. 이런 현상들도 생기고요. 뭐 어떻게든 간에 요즘은 약이 있으니까 약을 제때만 드시면 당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인슐린은 이렇다 하는 겁니다. 또 하나 더 해볼까요? 아니면 더 반대로 가볼까요? 우리 교과서에 나오는 이 내용을 방금 설명한 겁니다. 우리 몸에 설명을 한 겁니다. 자, 옆에 거 조금만 더 하고 끝내줄게요. 만약에 우리 몸이 춥다, 우리 몸이 춥다, 춥다, 추워요. 덥다라고 그럴 거예요? 춥다 그럴 거예요? 우리 몸이 굉장히 더워요. 여름이니까 더운 걸로 하죠. 덥다. 더우면 우리 몸은 두 가지로 반응합니다. 먼저 신경은 우리 몸에서는 혈관을 확장시킵니다. 혈관을 확장시키면 혈관 쪽으로 피가 많이 가겠죠. 그래서 얼굴이 붉게 변하고요. 그 다음에 땀이 나게 됩니다. 땀. 땀이 뭔지 아시죠? 땀을 흘리면, 우리 땀을 흘리면, 땀을 흘리면, 땀을 흘리면 땀 때문에 땀이 증발하면서 기화열을 가지고 가요. 그래서 땀 때문에 땀을 많이 흘리면서 땀이 뺐나요? 땀이 증발하면서 체온이 하강하게 되죠. 혈관이 확장한다. 반대로 추워요.
반대로 추우면 혈관이 확장이 되는 게 아니고 혈관이 막히죠. 그래서 추운 데 가면 입술이 파래집니다. 그건 혈액이나 말초신경, 입술이라든가 손끝으로 혈액을 안 보내는 거죠. 땀 대신에 뭐가 나요? 떨리죠? 떨린다는 얘기는 근육 운동을 시킨다는 얘기입니다. 근육 운동을 하면 열이 나게 되죠. 그래서 이런 현상들이 있고요. 덜덜덜 떠는 것도 추워서 떤다. 그게 아니고 근육 운동을 하면 온몸에서 뭐가 난다고요? 열이 납니다. 이것도 신경이 조절하는 신경이 조절하는 항상성이에요. 물론 원천적으로 세포 운동을 활발하게 한다. 그러면 티록신이라는 물질이 필요하기는 합니다. 하지만 이것만 가지고도 설명이 됩니다. 자, 수분량 조절하는 것도 있죠. 수분량 조절은 어, 수분량, 수분량 조절한다. 뭐 이런 말도 되고요. 아니면 소변 조절 그래도 돼요. 예, 굉장히 더운 여름이라 해봅시다. 더운 여름에 뭐가 많이 납니까? 땀이 많이 납니다. 땀이 나는 이유는 체온을 조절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근데 체온을 조절하려면 반드시 땀 필요하면 수분이 필요하게 되죠. 물을 먹을 수 있으면 좋습니다. 근데 먹을 수 없으면 수분을 어디선가 끌어와야 되는데 끌어오는 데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 몸 안에 있는 방광에 보면 수분이 있죠. 이 수분을 흡수하게 돼요. 또는 이 수분에 방광에 뭐가 있어요? 소변이 있죠. 이 소변 양을 조절하면 돼요. 이거는 어, 갑상선이라는 것 밑에 갑상선에서 뭐가 나옵니까? 어, 뭐 영어로는 바소프레신 이렇게 불러요. 바소프레신 이렇게 부르는데 이거는 그냥 우리 교과서에는 뭐라 그러면 됩니까? 저는 이거대로 부르는 게 좋은데 꼭 이렇게 붙이대요. 항이뇨 호르몬. 항, 저항한다. 이뇨, 이뇨 그러면 소변입니다. 그래서 소변 조절 호르몬입니다. 항이뇨, 소변량을 줄이는 호르몬. 즉 갑상선에서, 갑상선 또는 갑상샘에서 바소프레신, 항이뇨 호르몬이 나오면 방광에 들어있는 소변량이 준다. 즉 소변을, 소변에 그러지 않고요. 물을 뭐 한다? 흡수한다. 물이 흡수해서 뭘로 내보내요? 땀으로 내보내죠. 그럼 빨리 잽싸게 하셔야 되는데 땀이나 소변의 기본 성분이 같죠.
여기까지만 할게요. 더 하면 찝찝해지니까. 땀으로 내보내면 땀이 증발하면서 내 체온을 식힌다. 그런 얘기죠. 이것도, 이거는 누가 조절해요? 호르몬이 조절하죠. 더워서 혈관 확장하고 땀 증발하고 이거는 누가 한다고요? 신경이 한다. 뭐 이렇게 생각하셔도 됩니다. 이런 거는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많아요. 항상성 유지하는 거는. 여기에서는 우리가 주변에서 보는 가장 간단한 얘기를 했습니다. 가장 간단한 얘기를 해줬을 뿐입니다. 날씨가 더울 때 얼굴이 왜 밝혀집니다. 혈색이 좋고 화사해지죠. 그거는 피부 말초 쪽으로 확장을 시켜서 땀 방지를, 땀을 많이 흘리려고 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하면 내용 정리는 다 됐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뒤에 나오는 무슨 얘기를 합니까? 단원 마무리와 연습 문제를 풀고 형성평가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